샬롬, 오늘의 말씀지기 김현정 간사입니다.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을 풍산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해 볼까요? 어제 본문 속에는 바울과 바나바가 돌아온 후 안디옥 교회가 새로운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구원에 대한 문제입니다. 이 문제의 결과는 두 교회, 안디옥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 이 교회의 회의를 통해 결론이 났습니다. 안디옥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 회의의 결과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. 이 문제를 베드로는 고넬료의 예를 들어, 바나바와 바울은 전도 여행 중 이방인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나눔으로 이 의견에 힘을 실었습니다. 예루살렘 교회는 회의의 결과를 안디옥 교회를 비롯한 이방 교회들에게 알리기 위해 편지를 씁니다. 그러나 편지만으로 이 중요한 문제를 다루기에는 충분하지가 않았습니다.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온라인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며 만나고 있지만 직접 만나 대화하는 것이 더 친밀감을 느끼고 더욱 설득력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아마 이 당시에도 이 문제는 중요한 사항이니 직접 가서 전하기로 결정했을 것입니다. 그래서 그들은 편지를 전할 전달자들을 선택합니다. 바울, 바나바와 함께 이 소식을 전한 유다와 실라를 두 사람을 따로 택했습니다. 유다는 히브리 말을 하는 사람이었고 실라는 로마 시민으로 헬라파 사람이었습니다. 이것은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으려는 지혜로운 선택이었습니다. 이들은 이 편지에 이방인 성도들을 형제로 받아들이고 있음을 나타내며 편지를 쓰는 이유를 설명하고 대표로 보내는 유다와 실라가 이를 보증했습니다. 그들은 편지를 통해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 이외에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거나 율법을 지켜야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. 단지 우상의 제물과 피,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해야 한다는 것을 같이 전달했습니다. 이 소식을 전달받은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모두 기뻐했습니다. 오랜 논쟁에 대한 결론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. 유다와 실라는 이들을 권면하여 굳게 해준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. 이렇게 구원에 관한 근본적인 문제로 갈등을 겪었던 안디옥 교회는 다시 굳게 서게 되었습니다. 갈등이 없을 수는 없지만 그것을 잘 해결하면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됩니다. 오늘의 묵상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. 우리의 개인의 삶과 공동체 안에는 갈등이 늘 있습니다. 우리의 삶에 생겨난 갈등들을 막을 수는 없지만 그것을 지혜롭게 해결해 가면 더 단단해진 개인과 공동체를 발견하게 됩니다. 오늘 이 시간에 과거의 갈등을 대했던 자신의 모습, 그 갈등을 어떻게 풀어나갔을지를 돌아보며 성장해 있는 지금의 모습을 근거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권면합니다.
그리고 지금 갈등의 상황에 놓여 있다면 이것을 지혜롭게 해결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혹 갈등의 상황에 도움이 필요하다면 주위의 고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순장님, 간사님과 함께 문제를 나누어 조언을 듣는 방법도 제안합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한 교제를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샬롬.